여기 국제선 뒤쪽에 인천공항 비슷하네요.
편하게.
스카이브레이티 여기서 붙이면 됩니다. Hi. 캄보디아. 여기 공항 KFC 아이스크림인데요. 그냥 이거 분말만 뿌리고 되게 비싸요. 하나 5,000원? 한번 먹어볼게요.
음,
어때?
한국에서 그 유지방 아이스크림.
유지방. 향이 나네요.
거기 어디 꿀밭색 같은 거 그런 거.
한번 먹어보자.
맛있어.
맛있네요. 그럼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. <laughs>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. 씨암립 가는 버스인데요. 그래서 탑승구 가시면 되는데 여기는 못 타나? 이게 이따가 타야 되나?
最后的梦里，我往前，你退后，虚无的存在感。You know，放下我，抛弃我，瞬间风起云涌，描绘的未来没了以后，我只期待你用天使般的手。